그 누가 나를 죄에서 구원하셨나? 그 누가 나를 죽음에서 건지셨나? 십자가에 달리신 주 예수님, 사망 권세 깨뜨리고 생명길로 인도해 주셨네. 할렐루야 찬송하세. 십자가에 승리하신 예수님. 할렐루야 찬송하세. 날 구원하신 예수님. 할렐루야 영광을 우리 주 예수님께. 그 누가 나를 빛으로 인도하셨나? 그 누가 나에게 영생을 주셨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우리 주 여호와 하나님이시여. 할렐루야 찬송하세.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할렐루야 찬송하세. 기적의 하나님. 할렐루야 영광을 우리 주 하나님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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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영광은 만군의 여호와 만군의 여호와께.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께서 진짜 십자가에 달리신 그 예수님, 저를 구원하신 그 예수님, 저를 몸소 이 육체 속에서 그 하나님을 만나셨고 체험하셨어요. 할렐루야.
아멘.
어떻게 제가 육체로 죽고 그리스도가 살 때 체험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그리스도가 살지 않으면 체험할 수 없어요. 왜? 내가 살아가 일하기 때문에 내 육체가 내 사람이 인간이 살았어. 할렐루야. 우리 인간이 사는 사람으로 하는 나라는 어떻게 한댔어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만 대한 나라예요. 아멘. 진짜 이 물이 말씀을 했어요. 요한 에베소도 물로 씻어 거룩하게 되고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게 준비되는 게 할렐루야. 왜 우리 아버지 뜻 가운데서 왜 그리스도의 그 영들이 있기 때문에 할렐루야. 내가 죽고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외에는 바울이 증거할 것이 없댔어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종이지 사람의 종이 아니에요. 아멘이죠. 사람의 종이 아니에요. 그러면 사람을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아멘. 데살로니가 전서 사람을 기쁘시게 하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랴. No. 할렐루야. 이런 거 가지고는 안식에 들어갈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영원한 안식. 영원한 안식. 히브리서 4장의 말씀입니다. 다 아는 말씀. 하나님께서 증거로 아버지께서 내가 죽고 그리스도가 우리의 정리예요. 할렐루야. 성령께서 나와 함께 엔케론도 소노 증거하는 거예요. 아멘. 로마서의 말씀 잘 하셨습니다. 성령께서 어떻게 내가 육체의 사람이 죽고 그 그리스도 영으로 누구를 증거? 예수를 증거하는 거예요. 아멘. 나 만난 예수. 나 만난 예수. 아멘. 히브리서 4장 다는 안 읽고요. 9절 읽겠습니다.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 백성에게 남았더라. 하나님의 백성은 안식을 누리는 거예요. 하나님 첫 계명은 뭐예요? 오랑 캐를 세 번째 안식을 지키라. 거룩하게 지키라. 할렐루야. 이 마음에 엔게로도 거룩, 우리 마음의 거짓과 간사와 괴사와 이런 것 가지고는 하늘나라 들어갈 수 없는 거예요. 아멘. 안식을 누릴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멘. 아멘. 이 그리스도의 영들이에요. 그리스도의 영들이 우리를 사도를 통해서 성령 하나님께서 그분을 통해서 제시하셨어. 아멘. 이제는 우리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미 성경에 예언된 말씀된 말씀이 저는 믿음으로 내가 죽고 그리스도 살아면 예수가 천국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어떻게 이 안식을 들어가는가, 누리는가? 할렐루야. 그게 저들 믿는 백성에게, 하나님 백성들에게 남았다는 거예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창세기 1장 30절 1절 뭐예요? 하나님께서도 뭐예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안식했댔지, 맞죠? 아멘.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도 자기를 쉬었댔어요. 안식은 뭐예요? 내가 육체 사람이 다 쉬는 거예요. 누가 이래요? 그리스도가. 할렐루야. 그리스도가 일하는 게 안식이에요. 아멘. 그러면 말씀 잘 하시잖아요. 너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아. 우리 다 무거운 짐이 있어. 아멘. 그 예수께로 다 내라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온유하고 겸비하니 나의 멍에는 쉽고 가볍게 했어요. 그 이런 말씀들이 믿음으로 저희들이 선포할 때 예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예수님 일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왜? 우리 짐이 있나요? 다 예수께 내라. 말로는 내라. 그럼 우리가 이 짐 가지고는 안식을 누릴 수 없다는 거예요. 아멘이죠. 우리가 쉼을 얻는다는 게 내 짐을 모든 걸 내라는 거고 내 육체가 죽는다는 거예요. 아버지 첫째는 맡기는 거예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라 다 내게 오너라. 내가 너를 쉬게 하노라. 쉬게 한다는 게 뭐예요? 안식을 누리게 하노라. 아멘. 아멘. 그분이 우리의 주인이에요. 할렐루야. 주님이 나의 주인 뭐로? 그리스도로 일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제가 믿을 때 그 아들, 하나님의 아들이 일하면 제 육체가 감당해요. 할렐루야. 오늘 권사님이 여기 찬양하다가 제보고 기도해야 돼. 그래요. 감사합니다. 기도하는데 이래 무슨 말 하는가 하면 목사님 기도하면 남들 기도하면 자기가 말하는데 그 아픈 것이 제게 온다는 거야. 온다 하더라고요. 저는 아니에요. 왜? 제가 죽고 그리스도가 일하기 때문에. 할렐루야. 그 그리스도 자체가 하나님이에요. 아멘. 십자가에서 이루었어요. 내가 죽어야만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안 오는 거예요. 올지라도 와 혹시나 인간이 사람이 육정으로 사람으로 나타날까봐 하나님의 나 고통과 아픔을 주시는 거예요. 그때는 제가 믿음으로 선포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서 일하면 쟤는 안 당해요. 아멘. 그 고난과 고통과 아픔이 없는 거예요. 기도해가 안수해도 안 오는 거예요. 그 짐이 안 오고 그 죄가 안 오는 거예요. 할렐루야. 첫째는 짐이 오고 죄가 오는 거예요. 아멘. 왜? 갈라디아서 6장 2절 서로 짐을 지라 했잖아요. 아멘. 왜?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려고 우리는 그 영혼의 구원 때문에 하기 때문에 내가 육체 내 이름 날리기 때문에 아니기 때문에 안 오는 거예요. 아멘. 이런 말씀들이 우리가 믿음으로 시인하고 마음으로 믿어 때 선포할 때 그런 하나님이라면 육체가 안 아픈 거예요. 고통도 안 하는 거예요. 아멘. 이 바로 짐을 우리는 다 맡기는 거예요. 그 누가? 그리스도가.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한다 했잖아요. 그러면 이루은 거예요. 책을 통해서 그 오늘 권사님 그래 말게 그렇게네 기도하시라고 그러더라고요. 안 그러면 목사님 힘드신데 막 아픈 때 하면서 이래 말씀할 때 권사님 비의 그리스도의 바울이 그 속에서 성령 하나님 말씀하듯이 그리스도의 비결을 배운다 했잖아요. 그 배워야 되는 거라고 제가 그랬거든요. 아멘. 이 배운 자에 많이 아는 거예요. 할렐루야죠. 배운 자에 많이 아는 거예요. 지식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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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믿음으로, 우리는 목사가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직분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믿음으로. 할렐루야. 그렇게 그 하나님을 믿을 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일하시는 거예요. 아멘. 저희들은 그런 도구뿐이에요. 아멘. 그러나 깨달을 때는 의의 도구예요. 의의 병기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죄의 병기가 아니에요. 아멘. 고린도서도 의의 병기, 죄의 병기다. 알렌 케르도 썼고 이런 걸 우리가 빨리 분별해야 된다고. 내가 나타날 때는 뭐예요? 죄의 병기로 들어서는 거예요. 알았죠? 죄의 병기. 근데 의의 병기는 아니에요. 제가 믿을 때 그 말씀이 살아서 일하기 때문에, 네, 제가 믿었기 때문에 안식이 일하기 때문에 누가? 그분이 일하기 때문에.
아멘.
아멘이지. 이거는 하늘 땅 차이예요. 체험한 자의 말 아는 거야. 아멘. 고통이 있습니까? 아픔이 있습니까? 짐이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고 믿었어요. 할렐루야. 믿을 때 그 말씀이 곧 하나님이 됐어요. 뭐 1장 1절에 그 하나님이 살아서 이래요. 하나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이 13절에 보면 4장 10절 하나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 좌우의 말씀 금보다 이래요. 혼과 영과 관절 골수 찔려 쪼개져 마음과 생각 뜻도 아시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는 그냥 하나님 이런 말씀을 살았다 선포할 때 하나님은 산자의 하나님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면 내 영이 살아서 어떻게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럼 이런 말씀을 우리 입에서 시인하고 선포하고 믿어야 돼요.
그러면 그런 하나님 너와 함께 그때는 그런데 뭐야? 에벤에셀의 하나님이에요. 임마누엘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내가 에벤에셀 엘람 코른데 케레로 하나님. 나는 칼라바카라 많은 체험했습니다. 나는 많은 칼라카라 만진바 되었습니다. 그러나 과연 그 하나님만 나타났는지 우리 삶 속에서 내가 더 앵케로서 내 의만 내 레카라가 나타나는지 진짜 내 거룩한 그리스도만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진짜 의문 가지고 스스로 내한테 믿음을 물어봐야 되는 거예요. 아멘. 내 것으로 하나님 것인데 내 것으로 했는지. 그러면 안식을 못 누리는 거예요. 네 말로만 엠케로서 천국 간다 갈래 캔도로 없는 거라고. 할렐루야. 하나님이 앵케 부인하는 거예요. 몰라. 내가 너를 전혀 모를지어다. 왜? 네 자의대로 네 생각대로 네 말대로 네가 했어. 내가 했는 게 아니에요. 아멘. 내가 하는 거 그리스도 하는 거 보면서 오직 내가 죽는 거예요. 할렐루야. 내가 죽음이야. 그리스도가 살아서 부활의 생명이에요. 그때 부활의 생명, 예수의 생명, 아들 있는 자는 생명이 있다. 그럼 하나님의 아들. 그러면 아들인 자 생명이 있다. 내가 선포하지. 그러면 내가 선포할 때 아들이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내가 믿을 때 그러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선포하고 믿음하고 그 열매가 다르다고요. 아멘이죠. 믿음의 열매가 맺히는 거예요. 내가 선포하는 거고 내가 믿을 때 아들이 일하는 거, 그 생명이 있댔잖아요. 생명이 있다. 아들이 있는 자는 생명이 있다. 할렐루야. 선포하면 그 하나님의 아들이 일할 때는 달라요. 왜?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이 그리스도 하는 거하고 하나님의 아들이 하는 거 다르는 거예요. 아멘이지요. 이것도 차이점. 하나님께서 육체를 통해서 이 내가 죽고 그리스도가 살았어. 할렐루야. 부활의 생명이 살았어. 예수는 생명의 길이요 진리. 생명이 예수님 일할 때 하나님 교회로 하나님의 아들을 믿을 때 생명이 아들이 있는 자는 생명이 있댔잖아. 할렐루야. 이런 말씀을 스스로 내 입에 가까워야 되는 거예요. 선포해야 되는 거예요. 시인하고 선포할 때 믿을 때 하나님께서 그 역사함으로 그 열매를 우리가 먹게 되는 거예요. 아멘. 그때는 우리는 안식에 들어가가 안식을 열매 먹을 때는 어떻게 안식을 누리는 거예요. 아멘이죠. 누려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원하는 것은 천국을 친한 자는 들어갑니다. 들어갈 뿐만 아니라 우리 이 땅에서 누려야 진짜 죽어서 천국 가는 것을 우리가 할렐루야 상급과 모든 것을 저희들을 다 하나님께 예정대로 예비된 것을 저희들 다 받는 거예요. 아멘. 누릴 때 있는 거라. 아멘. 아멘. 내가 안식 누릴 때 믿음으로 선포하고 역사가 그 열매가 따먹을 때는 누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누리는 삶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예요. 아멘. 이래야만이 기뻐하는 거예요. 왜? 그분만 나타나기 때문에. 그리스도 나타나지, 하나님 아들 나타나지, 예수가 나타나지. 아멘. 이 세 분이 나타나는 건 역사하는 역사의 열매가 다르는 거예요. 아멘. 이런 체험한 자만이 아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것을 저는 몸소 하나님께서 체험하게 만들었어요. 육체를 통해서 하나님께 이 혈통으로 육정으로 나지 않기 때문에 육의 고난과 고통과 아픔과 능력과 다 당하게 만들어요. 왜? 하나님 육정의 사람이니까 다 버리게 하죠. 갈라디아서 1장 1절에 보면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않는데 사람으로 말미암지도 않는다 그래. 할렐루야. 오직 하나님께 난 자. 아멘. 그것도 죽은 자 가운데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가, 할렐루야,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가 할렐루야 해야만이 된다는 거예요. 그것도 은혜지만 이 은혜를 우리가 깨달아야 돼. 아멘. 깨달고 믿고 순종할 때 바울이 로마서 1장에 믿고 순종케 함이라. 할렐루야. 저들 믿고 순종해야 열매를 따먹는 거예요. 안식을 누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비됐지만 누리되는 거예요. 아버지는 누리기를 원하는 거예요. 아멘. 그것을 기뻐한대 하나님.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아멘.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모든 것 다 하나님께 드려요. 저 찬양처럼 진짜 그 누가 나를 죄에서 저 인생의 눈물로 진짜 하나님께 주셨어요. 그 누가 나를 빛으로 인도하셨다. 빛. 그런 걸음마다 그 빛을 인도하시고 어마어마하시 하나님을 만나시고 이 참 할렐루야. 아멘. 그 진짜 간절하고 애절하는 그 마음, 하나님께 그 향하는 그 마음, 아멘. 그 영혼 사랑하는 마음, 내 육체가 모든 것을 배설물로 버릴지 그 고생한 예수 그리스도 아는 그 마음, 아멘. 그 마음, 하나님께서 내 마음 중심을 아시는 거예요. 하나님 그렇게 외모를 보시 않는데 했더라. 마음 중심을 보신다. 아멘. 하나님께서 뭐요? 와, 예레미야서 17장의 10절에 보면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이 우리 마음이래. 할렐루야. 근데 잠언서 보면 마음이 뭐예요? 생명의 근원이 내 마음에서 나온대. 생명의 근원. 할렐루야. 아멘의 근원. 근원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할렐루야. 신약은 예수 그리스도, 구약은 여호와 에론도코. 할렐루야. 신약 구약 짝이에요. 그 여호와의 그 근원에서 신약은 에케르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근원이 생명의 근원이잖아. 아멘. 그 근원에 나가 죽고 그리스도가 살아나는 그런 산 증거, 그런 천국의 그런 영원한 안식, 그 누리는 그 영원한 안식. 할렐루야. 저도 이렇게 저와 여러분에게 다 예비됐지만 저희들은 뭐요? 그거를 위해서 달려가고 있잖아요. 아멘. 오직 그 영혼의 구원, 영혼 구원. 내가 사람이 우리 사람 앞에 잘하고 더하고 그게 아니에요. 베드로서 1장 9절에 보면 믿음의 결과는 뭐예요? 결국은 영혼 구원이었어요. 우리의 목적은 뭐예요? 우리 예수 신앙하는 목적이 뭐예요? 영혼 구원이 아니에요. 아멘이지요, 목사님. 아멘. 우리 모든 초점은 영혼 구원이에요. 스스로 나가 영혼이 구원받아야 돼. 누가 하세요? 내가 믿음으로 그분이 나를 어떻게 구원하신 그 예수님, 걸음걸음마다 빛으로 인도하신 그 예수님. 할렐루야. 예수님은 내가 세상의 빛이 됐다. 그 빛으로 인도하신 그 예수님. 진짜 그 삶에서 눈으로 엄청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하나님이 부르심 받아가지고 쓰시려고 엄청나게 육체를 고난 주시고 하나님이 혹시나 내 육정에, 육의 정에, 인간의 정에 누가 내한테 잘하는 거다. 우리 교회 목사님, 담임 목사님이 교회에 누가 헌금 말하고 봉사 말하면 좋아하잖아. 혹시나 청원을 할까 봐 하나님께서 제 육신에 그 다시 사도 바울이 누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나도 예수의 흔적을 가진노라. 아멘. 흔적. 근데 내가 그 말씀을 선포할 때 믿을 때 그 흔적도 없어지는 거예요. 아멘. 그 말씀이 살아서 일하는 거. 저는 엄청 무슨 흔적 오지요. 누구 만나면 흔적 오지요. 말씀을 선포해버려요. 믿음으로 선포하면 없어버립니다. 아멘. 그 뭐예요? 안식을 누리는 거예요. 안식을 누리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우리 저와 여러분을 만든 안식이에요. 영원한 그 천국. 할렐루야. 지금은 이 땅에서 아멘. 내가 예수를 만나야 누리야만이 예수를 증거할 수 있잖아요. 누가 증거해요? 입을 통해서 성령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죽고 그리스도가 할렐루야 어떻게 자랑해? 그리스도 왜? 사도 바울이 그랬잖아요. 그리스도 외에는 내가 자랑할 것이 없댔어. 아멘이죠. 쟤도 그리스도 외에 자랑할 거 없어요. 진짜 그 말씀이 바울 속에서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이 아버지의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이 땅에 왔지만 아버지가 역사하시네요. 저는 몸소 이런 성경의 말씀, 구절구절 말씀 믿음으로 선포할 때마다 하나님께 역사하는 거 저는 뚜렷하게 느껴요. 그렇게 그 누가 나를 죄에서 구원하시나. 죄를 내가 하면 죄잖아요. 맞지요? 하나님이 예수님 하면 아니에요. 아멘. 그 그리스도 영이 있기 때문에. 할렐루야. 나는 그렇게 바울이 그랬지. 나는 날마다 십자가에 죽노라.
할렐루야. 그리스도 외에는 아무 이 땅에 무익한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진짜 맞아요. 할렐루야. 고백뿐만 아니라 마음으로 믿어서 입으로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른댔잖아요. 의에 이르는 거예요. 믿어서 시인하고 선포할 때는 누리는 거예요. 누리는 거. 할렐루야. 이런 구절 구절 생명의 도, 생명의 도, 그 도의 말씀을 저들 바울 하나님이 역사하신 그 역사, 저들 통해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역사하신 하나님. 할렐루야. 지금의 아랑카를 내가 만난 에베에셀의 하나님. 할렐루야. 지금까지 나와 함께 하신 임마누엘의 하나님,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외에는 말할 거 없어요. 제가 죽고 십자가의 그 도, 할렐루야. 그 도만이 능력이에요. 십자가의 능력, 내가 죽는 것이 그리스도가 사는 것이 능력이에요. 할렐루야. 내가 죽지 않고는 그리스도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아멘. 그 도. 저는 그 바울 로마서 1장부터 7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바울이 어떻게 죄에서 어떻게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죽는 걸 나타나요. 8장부터 16절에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 새 생명이에요. 할렐루야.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가 어떻게 나의 주인이 돼서 주장하는 생활, 아멘, 삶, 온전한 삶을. 할렐루야. 베드로서 전서 3장의 17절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저들 온전케 하신대서. 할렐루야. 온전케 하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 저런 것 하나님께 버리겠는 것, 우리를 하나님 사람으로 온전하게 저와 여러분을 지금까지 하나님이 창세기 1장 28절에 하나님의 형상과 모형대로 만드시는 거예요. 뭐로요? 말씀으로. 말씀의 생기가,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을 만날 때 믿음으로 시인하고 선포할 때 내 속에서 역사하신 하나님, 내 속에서 역사하신 그리스도, 할렐루야. 거기 그분이 나를 영원한 안식을 들어가고 누리게 하신 하나님. 이거는 하나님이 주권에 있어요. 제가 누린다고 누리는 것이 아니에요. 제가 들어간다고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하는 것을 제가 믿음으로 고백하고 시인하고 선포할 때 악한 것들이 저들이 괴롭히고 말지라도 한 길로 갔다 일곱 길 떠나가는 거 다 보여. 괴로워서 다 떠나. 아멘. 보이는 거예요. 아멘. 그리스도가 완전히 이 공간에서 할렐루야 일하는 거, 그 생명의 도, 생명의 도로 나타나신 그리스도께서 일하는 것을 보이는 거예요. 아멘. 어둠의 세력이 다 떠나가는 그때는 아멘. 빛과 어둠이 갈라지는 거예요. 진리와 거짓도 갈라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갈라지는 거예요.
아멘이죠. 그때 누가 와요? 진리의 성령. 요한복음 16장 13절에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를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며 자의로 말하지 않고 듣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성경의 말씀을 듣고 보고 듣고 읽는 자는 복이 됐다. 지키는 자는 더 복이 돼서 할렐루야. 계시록 1장 3절에 지키는 자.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의 말씀에 믿어 순종하며 지키는 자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도.